톰과 제리
만들기!
가시죠.
네.
네. 좋아요.
구독 <laughs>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해주세요. <laughs> 제발.
<laughs> 톰이 고양이잖아요.
네.
내 쥐, 제리를 계속 쫓아다니죠.
쫓아가요.
네, 그걸 한번 표현해 볼 거예요.
아, 진짜?
애니메이션으로. 이제 PD님이 직접 해볼 건데 아까 오브젝트를 추가하는 게 어디 있었죠?
모든 게 다 새로워요.
아,
<laughs> 뭐 집중하자.
뭔가 더하는 느낌의, 그렇죠.
아, 그렇지. 여기
추가하기 눌러보시면 동물,
동물에서 고양이를 고르고 검색도 되네요. 아, 여기 있습니다. 헉, 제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저 쥐 바꿔도 되나요? 쥐 이거.
그럼 원래 있던 쥐를, 그건 고양이였어요.
아, 쥐요.
<laughs>
톰을 바꿀래요. 되게 못된 거, 아, 이겁니다. 표독해 보이는 추가하기.
추가하면 지금 생성이 됐죠.
오, 생겼어요. 네.
이렇게 잘 보이게 넣어주고, 여기 지금 속성 보면 오른쪽에 X 표시가 있죠.
천식이는 어떡할까? 네.
X를 누르게 되면, 그러면 먼저 뭘 해야 될까요?
아, 우선은 배경을 만들어줘야 돼요.
추가해 볼게요.
여기 배경에 들어가시잖아요. 남들은 다 풀밭이나 집이나 이런 거 상상하실 텐데 저는 우주를 하겠습니다.
먼저 제리한테 명령을 내려보죠.
네.
그렇게 되면 제리를 먼저 클릭을 해주시고, 한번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라는 상황을 먼저 주어주죠.
네. 네. 요게
시작하기 버튼 클릭했을 때 어떻게 돼야 될까요?
마우스를 따라가야 한다. 움직임에 마우스 따라간단 말이 없는데요?
비슷한 게 뭐가 있죠? 움직임에서?
이거다!
센스가
전 역시 하나를 알면 열을 알아요. 얻어 걸렸지만 마우스 포인터가 있습니다.
맞아요.
침이. 네!
한번 눌러볼까요? 시작하기 버튼 확인.
벌써?
한번 점검을 해줘야 돼요. 자, 한번 이동은 했는데 그 다음에 왜 안 따라올까요?
안 움직이네? 왜냐면 이거는 한 번 실행의 값이기 때문에 반복하기라는 그 흐름을 넣어줘야 돼요.
네. 아, 그렇죠.
계속 반복하기 여기 있네요. 넣고 얘를 이렇게 넣는다.
그렇죠. 계속 반복해서 위치로 이동해라 라고 말을 표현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럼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따라옵니다! 여러분! <laughs> 이 제리 네, 신기합니다. 작은 것도 즐거워하는 엄피디 모습 보니까 뿌듯하지 않나요? 가르치는 맛이 있지 않나요?
네.
네. 네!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뭐죠?
이제 톰을 세팅해줘야 돼요.
그렇죠.
네.
근데 위치로 이동하기를 하게 되면 바로 제리랑 겹쳐지게 되겠죠. 그게 아니고 점차 점차 이동하게끔.
그건 true love가 아니야.
사랑은 한 방이야. 톰과 제리는 사랑이 아니네요.
그쵸. 먹이일 뿐이죠. <laughs>
<laughs> 뭐 집중하자.
그러면 이제 톰을 클릭을 해줘야겠죠.
네, 이렇게 톰을 클릭하고 톰에 대한 값을 입력합니다.
네. 그렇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여기 위치로 이동하기.
그렇죠. 먼저 PD님은 여기 블럭들 거의 처음 보잖아요.
네.
그러면 한번 쭉 밑에까지 한번 어떤 게 제일 어울릴까 한번 쭉 볼게요.
네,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 이게 단가요?
네.
<laughs> 이 안에 답이 있나요?
네.
<laughs>
피디님의 특징이 그거예요. 할 말이 생각나지 않으면 웃어버린다는 거.
네! 이거 같아요.
우선 시작하고 네. 그 항상 톰은 제리 쪽을 바라봐야 돼요. G 쪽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G 쪽으로 이동을 해요. 네.
이 블럭 아까 G한테 썼을 때 어떻게 됐죠?
한 번에 탁 한 번만 갔어요.
그쵸. 그럼 이거는 톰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블럭이겠죠.
네.
톰은 점점 따라와야 돼요. G 쪽을 먼저 바라보는 건 잘했어요.
아, 그런가요?
바라봤으면 바라본 쪽으로 어떻게 하면 되죠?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같아요. 네.
한번 또 실행해 볼까요?
또 이렇게 바로 우리 창식쌤이 실행하라 그러면은 틀린 거야. <laughs> 자, 뒤쪽을 바라보고, 오!
왜 그럴까요?
반복하기를 안 해서.
그렇죠.
아, 네. 그러면 계속 반복하기가 좋습니다. 얍! 오! 옵니다!
<laughs> 근데 지금 너무 빠르죠?
<laughs> 네.
그러면 여기서 난이도를 조금 조정해 줄 수가 있겠죠.
네, 난이도.
이동 방향으로
여기를 3만큼 움직이기.
네, 3만큼으로 하면 시작하기 누르게 되면,
네. 신기해.
자, 지금 보면 근데 화면에 비해서 캐릭터가 너무 크죠?
네. 네, 커요.
화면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지금 점들이 있죠? 이게 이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아, 네.
이렇게 제리도 고양이보다 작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더 어떻게 보면 화면이 넓어지게 되겠죠.
네. 네. 네.
그리고 실제로 이 지금 공간이 너무 작잖아요.
네.
전체 화면으로 키우는 모드도 있어요.
네. 오! 커지네요?
네.
진작 이렇게 할걸.
아,
속 터져 죽는 줄 알았네.
테스트였으니까 시작하기 눌러볼까요?
<laughs> 네. 짜자잔. 와! 쫓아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재밌다. 근데 저 좀 아쉬운 게 얼굴 방향이 반대였으면 좋겠어.
네. 네. 바깥쪽을 클릭을 하게 되면 나오게 되고, 아까 봤던 모양에서 반전이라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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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누르면 이렇게 되는구나.
네.
이건 뭐야? 오!
우주니까 이렇게 해도 돼요.
파일에서 저장 하게 되면 지금 바뀌었죠.
네. 바뀌었습니다. 네.
그러면 오른쪽 쳐다보면서 따라오게 되겠죠.
오! 아, 잡힐 것 같아요. 네.
지금 일단은 시작은 있으나 그쵸.
네. 끝이 없다.
끝을 어떻게 맺으면 좋을까요?
제리한테 닿았을 때 끝난다.
그러면은 제리를 딱 닿았을 때 톰이 잡았다 라고 한번 얘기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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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신기한데?
자, 시작하세요.
<laughs> 그럼 톰한테 명령이 가야 되고 여기 같아요.
<laughs> 네.
아, 아닙니다.
자, 한번 말로 표현해 볼게요.
네.
만약에 톰이 쥐에 닿았다면 잡았다 라고 말해라.
말한다.
라는 거를 이제 블럭을 이용해서 꾸며주면 돼요.
만약에 여기 있어요.
그쵸?
만약 참이라면 요거.
그걸 한번 끌어와 볼게요.
참이라면
가장 기본 코드로서 이 안에 들어갈 상황은 우리가 직접 넣어주면 돼요.
네. 요거 같습니다. 요거.
이 블럭 모양을 보면 이렇게 어떤 말풍선 같은 모양이잖아요.
네.
근데 여기 안에 보면 만일 참이라면, 그래서 참 부분에 우리가 닿았다면 이라는 게 들어가야 되겠죠.
네. 네.
근데 이건 지금 모양이 다르죠. 그래서 이 모양처럼 생길 걸 일단 찾아보면 되겠죠.
딱 똑같이 생겼는데?
자, 왜 밑을 내려갈 생각을 안 하시죠?
뭐, 소리. 판단! 헉! 이겁니다!
맞아요.
판단!
한번 끌어서 참 있는데 가까이 가게 되면 왼쪽을 한번 맞춰줄게요.
끌어서. 아, 들어가요.
빛이 나면서 마우스를 놓게 되면
네. 오! 쥐에 닿았는가.
그쵸?
아,
G에 닿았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생김새. 여기가, 여기입니다.
네.
뭐를 말하기. 이거를 만일 여기 안에다가 집어넣어요. 이거 바꿀 수 있어, 이렇게?
네.
헉, 대박. 했습니다.
그럼 이 블럭은 어디 들어가야 될까요?
이렇게.
그 계속 반복하기 밑에 있는 블럭은 실행이 안 되겠죠. 안에 것만 계속 반복하면서 실행하게 되니까.
그게 제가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laughs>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안에 들어가야 돼요.
넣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게 어떻게 흐름이 진행됐는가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는 습관을 기르는 게 굉장히 좋아요.
아, 네네.
네.
쥐 바라봤다가 움직였다가 닿았다, 잡았다라고 말한다. 근데 만약에 여기 안 닿으면 넘어가는 거지, 그냥.
그쵸?
이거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시작하기 한번 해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또 이렇게 바로 우리 창식쌤이 실행하라 그러면은 틀린 거야. 꼭 하고 만약에
잡았다.
잡았다가 계속 있네요.
안 닿았다면이라는 데가 없죠, 지금.
아, 뭐 해야 되지? <laughs> 안 닿았으면 계속 하는 거죠.
안 닿았으면 뭐 잡았을 땐 잡았다.
놓쳤다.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놓쳤다.
안 닿았으면 놓쳤다.
아, 요거네요.
그쵸.
안녕을 말하기. 그래서 잡았다.
이 잡았다도 지금 여기서 하나 더 넣은 거잖아요.
네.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가까이 가서 누르게 되면 코드 복사 붙여넣기가 있어요.
네. 아, 이렇게 편리한 기능이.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동해주고 놓쳤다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네. 붙여놓으면. 아, 편리하네요. 우선 이거 놓쳤다를 써주고, 그리고 코드 복사를 해서 여기에 붙여넣기. 네.
그럼 그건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요?
이제 일단 얘를 빼고 이걸 버려야 돼.
아, 그쵸.
이거 버리고.
버리고.
네. 이거요. 여기다. 이건 확실해요.
다시 그려보세요.
계속 반복할 건데 뒤쪽을 바라보고 3만큼 계속 움직일 거예요.
네.
그리고
계속 반복하니까 일로 안 가네요. 그쵸? 여기를 계속 반복하니까 일로 안 가.
네, 맞아요.
그러면 이건 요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뒤쪽 바라보고 3만큼 움직이다가 만약에 닿으면 말하고 잡았다를, 안 닿으면 놓쳤다를 한다. 그리고 계속 놓쳤다를 외치면서 뒤쪽으로 가는 거죠.
그렇죠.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네. 자, 땡땡땡 땡땡땡땡 땡땡 땡땡땡땡 땡땡땡땡땡땡땡땡 땡땡땡땡. 네.
네, 이렇게 완성을 했죠.
오늘 이 톰과 제리에서는 어떤 거를 반드시 기억해야 되나요?
일단은 이동하는 움직임, 움직임과 그 다음에 생김새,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반복 조건.
움직임, 생김새, 반복과 조건.
네.
잊지마, 반복하기 조건문. 오케이, 마리?
네.
Everybody? Thank you.
좋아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땡땡땡 땡땡땡땡 땡땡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코딩튜브에서 톰과 제리 게임을 만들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효과음을 한번 넣어볼까요? <laughs> 자, 이렇게 했을 때 코딩튜브. <laughs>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코딩튜브.